중탄. 갑옷이 없네.
Gotta hop up here. Choke.
야, 선준아.
안녕.
네가 뭔데 나한테 안녕이라 그러냐?
안녕. 왜 이렇게 목소리 작냐? 부끄럽냐?
대례하다 대례.
아, 내가 소리를 다 줄였네.
백백이
두 배로 올려준다 내가 특별히.
아, 아리가또.
We got ourselves a new kill leader.
조 요로 19.
선준아, 선준아 뭐해?
나? 게임한대.
Looks like some people have been there.
아, 개쩐다.
Let's check out this way.
쩔지.
Hostile spotted. Enemy spotted.
선준아 쉽지 않다.
후에 적.
드디어 갑옷을 먹었어.
잡으러 갈래? 존나 우리.
파밍한 거 맞아?
Target spotted.
선준아 쉽지 않아.
Backpack here. Level 2.
누가?
삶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아.
호락.
Hostile over there.
호락 호락.
Enemy over there.
뛰어 여기.
먼저 저 잡으러 가자.
음.
어.
Target over there.
이제 애들 좀 그만 죽여.
Hostile spotted.
아, 근데 지금 다 죽여야 돼.
뭐야, 군대 가서 살인하는 법만 배워왔어.
Hostile over there.
가서 운전밖에 안 했는데.
너 총 쥐었잖아. 어? 총으로 뭐해? 살인하지. 다 예비 살인자들 아니야.
Target spotted.
박영주
당연하지.
전역자들.
보자. 박영주 어디 갔어?
아씨, 너도 훅 간다. 조심해라.
야, 짚라인 타고 니네 집 쪽으로 붙었다, 나.
Enemy spotted.
나?
나가지 마, 일단.
오케이 오케이. 알지.
아, 존나 멀어. 가도 가도 끝이.
두 명, 두 명 건너.
Enemy spotted.
왔어.
오케이, 가자.
오케이 봤어.
어우, 총소리 봐.
너네 왜 쐈냐? 지도 않았는데. 쟤 니 봤어?
아니, 못 봤어.
근데 왜 쏴? 위치 알잖아.
그치만 총 안 쏘면은 걔가 나한테 관심을 주지 않는 걸.
맞아, 맞아.
무슨 병에 걸린 거야, 다들?
드디어 날 봐주는구나.
아, 어디 갔어?
어디 있는데?
뒤로 쭉 빠졌어.
뭐 왜 쏴버렸어?
아, 내가 쏘기도 전에도 도망가고 있었다니까, 저쪽.
그게 아니라 니가 쏘면 이제 알 거 아니야. <laughs> 숨죽이고 있었는데.
Good, we're inside.
어, 나 여기, 나 여기.
아유.
연재 숨도 죽이니? 너무 무섭다.
브리핑이란 게 없어?
개 많아.
Calling the airstrike.
살숨 마야 살숨.
아, 다른 팀인가?
어,
아니지.
Just us, brother.
하나 사망.
Reloading.
하나 다운.
Hey, getting shot.
살아있어.
이거 확정kill이고 기다려봐.
Grenade. Killed it.
내 시체 뒤에 바위가 있다.
Reloading.
Picked up our teammate's banner.
다 잡았어.
Down one squad.
Nice choice.
다른 팀이 또 온 거 같지?
Squads remain.
Reloading. Gotta heal. Taking a knee.
나 도망가는 걔랑 걔 그 팀 아니야? 내가 쐈던 애?
나 beacon 갔다 올게.
어, 그래. 내가 갈라.
Farming하고 있어.
Need to recharge my shields.
근처에 한 팀이 더 왔을 텐데.
Going to explore here.
나 care package 갖고.
응.
윤서준.
응,
템 farming.
응.
I never quit. Remember that. Optics here. Mid-range. Target over there.
총 사운드 나는데 가자. Farming 다 했어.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나 총 없어.
아직 안 했어.
원래 시체. 여기 있고.
Setting a portal.
시장에 이겠지, 이거?
I set the portal.
디실드.
여기 어디야? 저쪽 사운드인데?
Attention, leader appointed.
요 집 뒤치기 하자.
New kill leader. Go and watch out.
Supply ship on supply ship inbound.
뿅.
아, 이게 시야가 줄여갖고 이속이 느려 보이는구나.
개활지에서 싸우자. 나 궁오님.
경량이.
시장 사운드.
시장 들어가기 싫은데.
결각으로 다 감.
어쩔래? 김선주 쉴드 닦아라.
시장 아닌데?
Let's go here.
동굴인가?
여기서 싸우는데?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아씨, 힘들게 왔는데 저기야 또.
Let's check out this way.
어떡할래?
Care package 불렀다.
아, 뭐야, 반대구나.
케어 패키지 갈래? 눌렀다고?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잘못 눌렀어.
자기들이 불렀어.
빼자? 안 돼. 원 밖에서 잠그면 오겠죠.
어디야?
김선주 먹을 거 뭐 필요하냐? 필요하면 얘기를 해, 얘기를.
Contact.
아, 나 경량만 더 줘.
너 필요해.
관종이구나.
진짜 왜 저렇게 변했는지 모르겠다.
미국에 혼자 살잖아.
총신 부착물 슬롯.
옛날 과묵하고 유머러스한 친구였는데.
경.
너가 홍어짓 한 이후로 변했다.
보급선 뭐야? 야, 박민호가 제일
어필 안 하면 홍어짓 한다는 걸 알았어.
여기 이미 털린 데 아니야? 저 아래가 새로운 걸걸, 여기?
Let's go here.
과묵하게 버틸 때까지 기다렸는데
아, 이거 아니야?
Enemy over there.
사람.
그걸 홍어짓 해?
아니, 박스 있다고.
박스.
Forget that. Death box over there.
이게 새 거네, 그러면. 오른쪽 잠그러 가자.
Let's explore this way.
개활지에서 싸워도 어차피 샷발 싸움이야.
나 지금 총조합
먼저 포커스에서 눕히면 돼. 알겠지, 김선주?
신박해서. 나 근접전 붙으면 아무것도 못해.
Longbow.
이게 잠겨져?
아이고.
우리 있던 데서 보급 불렀어.
Target spotted.
저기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걔네는 일로 가려나?
Explore this way.
얘 내가 여기다 포탈 깔고 반대쪽 가고.
Setting a portal.
Portal placed.
총 맞는다.
Inside.
차 사지 마.
뭐야? 왜 안 타죠?
나만 바로 총 맞아.
Healing up. Eyes are open though.
숟가락?
Need to recharge my shield.
Target over there. Got him. Hey, care package. I love these things. Got him.
얘도 sniper던데.
Shield 깨졌다.
어?
Taking fire, brother.
뭐 있어? 벌써 다 이거 없어져 좀 있으면. 아, 뒤, 뒤, 뒤.
Heal up. Reload.
쟤부터 잡자. 하나 기절.
Opening the skies. Charging shield.
하나 기절이야.
Heads up. We've got an airstrike coming in.
Healing up.
우리 거야 이거? 아니네.
Getting hit over here.
Taking damage over here.
뭐야, 씨, 아파.
적도 하나 기절이야.
아, 이거 우리도 밀어야 되네. 밀어야 된다.
뭐야, 죽었어.
찐 아니야.
끝났냐?
하나 더, 두 명 더, 두 명 더.
나 그럼 부활 넣는다?
야, 나 beacon 먹고 바로 살려줘. 어.
다 잡았어?
모르겠어. 다,
아니야, 아니야. 남았지, 당연히.
뭐야, 어디였어? Digital thread 먹어라. 쓸 사람.
나 못 껴.
Patching myself up.
인선 전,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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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포격, 포격. 좀 있으면 터진다, 이거.
도망가.
인선 전투 중에 네 부활, 그거 무적이니까 잘 이용하면 돼.
Taking damage over here.
여기.
Recharging my shield.
위에, 위에. Push해, push해, push. 왼쪽에 누웠어.
They spotted me. I'm taking.
개피야, 얘.
No good. I've been down, brother.
하나 누웠어. Push해, push.
하나 더 있어, 하나.
내가 개피, last.
아, shield.
살려, 살려, 살려.
Reloading.
쟤 살려, 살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왜 안 살려? 왜 안 살아?
꾹 눌러, 이를.
꼭 눌러야 돼.
이 shield 뒤 무적이야.
Thank you.
왼쪽 밑에. 사운드.
Healing up. Give me a second.
Shot out.
개피, 개피. Push.
Contact with target.
남는.
They'll never shoot through these.
끝이지.
Got the whole squad.
Shield 먹어.
1 minute. Rings nearby.
디지털 thread 이거 쓸 수 있으면 껴라. 좋아.
나 목적. 저거 뭔데 근데?
1배율짜리인데. 큰
Need to recharge my
1배?
실 있어?
shield.
큰 실?
45 seconds. Rings just up ahead.
나 큰 실 2개 있어.
큰 실 남아?
하나 줘?
남으면 바닥에는 떨어뜨려.
짝실 2개랑.
아, 짝실밖에 없어. 짝실 내가
30 seconds. Rings close.
야, 너 shield 왜 안 채워? 짝실로 채워, 짝실로. 큰 실 아끼고.
Recharging my shields.
아, shield 언제 닦아였지?
우리 싸울 때 드론 잘 해놔, 항상. 뚫러 갑시다.
Hostile close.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아, 잘못 눌렀어.
Rings around the corner. 10 left.
아, 자야겠다.
Let's explore this way.
잘 자.
잘 시간에?
아니, 낮잠 자지. 밤샜겠지 또.
Care package. <laughs> I love these things.
<laughs> 한국식 그거네.
아니, 나 일요일인데?
패키지?
병신들아.
알아.
아! 님들 설마 월요일?
일요일인데?
내 다음 월.
그
일요일인데.
내 다음 월요일.
일요일이야, 일요일.
내 다음 월요일.
수타를 너무 많이 들고.
아, 자고 일어나도 일요일이네.
건너편에서 싸우네.
아, 다음 주 공휴일인데.
페페 먹고
어, 나 궁극기 쓸까?
New kill leader. Go and watch out.
아니, 자야 할 건데?
Care package 요청.
크레이버 먹어라. 크레이버.
Only two other squads left.
크레이버 먹어.
아, 맞아. 이거 떨어져 안 되지.
대가리.
Shield cell, 헬멧, 샷볼, 쓰레기만 나왔어.
대가리 3렙 나왔죠.
Hostile right here.
사람?
저기 있어.
밑에?
그 건물 아니야? 발소리 났는데? 이 벽 너머야, 그럼.
그런갑네 그럼. 이 건물 우리 근데 근거리 약하잖아. 뭐야?
오케이. 딩가.
아, 우리가 바깥이네. 쟤네 잠가야겠다 오는 거 다.
딩가 여기 올라와. 저.
Target over there.
저 예.
Hostile over there.
Follow the tunnel. Portal placed.
위에 뭐 미잉 소리 나는데?
Listen up, I'm getting shot at.
야, 빼!
Fire.
포탈 타, 포탈.
위에 있어. 오케이.
Taking fire, brothers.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야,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냐?
그거
Recharging shield.
건물 옆에 있는 박스 밟고.
아, 점프해서.
어.
Showing some cover for my brothers.
아, 깜짝이야.
안 되는데? 아, 이 박스네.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그 간신.
야, 야, 발소리 나 밑에.
나, 나,
아니, 밑에.
Contact with target. Good, we're inside.
아닌가?
Got him. Got him.
보호 까졌어, 보호 까졌어.
나,
세 군데거든? 두 군데가 있어. 한 군데 더 있어.
크레이버 별로인 것 같은데.
Enemy over there.
전사력이
Nice shot.
One down.
Nice shot.
Reloading. Reloading.
Nice, 우리 앞이다.
Got him. Taking fire, brothers.
Enemy spotted.
아, 우리 쪽에서 안 보이는데?
Enemy over there.
Target over there.
Copy that.
Enemy spotted.
아, 밑에서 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
저기 아래쪽에 하나.
Target spotted. Firing.
Tip.
Hostile spotted.
Target spotted.
어, 있어.
그지, 우리 밑에 있지?
응, 응. 짐승 새끼 있어, 짐승 새끼. 우리 센터로 나가야 되네, 어차피.
Enemy over there.
하나 내려왔다.
Rings nearby, 1 minute till close.
우리 천천히 가자, 이거. 링 그렇게 안 아프더라고, 마지막.
Contact with target.
아, 내가 먼저 포탈 깔게.
응.
완전 내려왔네.
Placing a portal.
집으로 흩어 있어, 쟤네도. 박격포 떨어질 거야, 싸우면.
Enemy spotted.
포탈 타라, 김준준.
어, 야, 뒤.
아, 멍청아. 포탈 타라니까.
Yes. Reloading.
아, 뜨! 포탈 뭐야, 이거.
포탈.
없어.
왼쪽 기절.
Target spotted.
I downed an enemy.
왼쪽 갑바 터졌었어.
Reloading.
내가 혼자 왼쪽 볼게.
저기 있어.
Just a scrape.
Hostile spotted.
밑에 있던 떨어졌어. 그네 팀 살리고 있겠다.
Recharging my shields.
Arcstar out.
Target spotted.
이쪽에 3명 온다, 이제.
Signaling an airstrike.
Health drone if you need.
Arcstar out. Throwing Arcstar. Frag out. Frag out.
하나
One down.
나이스.
아,
Right.
야, 앞에 정면 하나.
Thermite out. Thermite out. Throwing thermite grenade. Throwing thermite grenade.
오른쪽.
Contact with hostile.
Kill there.
벙커 안에 갔지 않아?
Well, I'm your new
바깥에 있을 수 있어. <clears throat>
안에 있어.
kill leader.
Making contact with enemy.
안에 막.
Care package 쪽에.
아, 뚫을 필요 없어. 여기서 대기 타자.
I'm getting shot.
너가
I'm taking the shot. Smoke out.
Care package 쪽에.
어,
한 더.
이거나 좋아.
내 컷.
갑바 터졌어.
야, 가지마. 어차피 30초 남았어.
어.
Need to recharge my shields.
탄 안 맞아줘, 어차피. 탄 날라왔다. 그치?
후반에 같이 갔어.
Hey, I'm getting shot. Reloading.
갑바 없어. 갑바 없어.
이제 쪼여오거든? 그치?
Shield up.
수류탄이야.
쉴드 있냐? 아, 거기 폈네.
Warning. Ring closing.
오른쪽.
Care package. 다운.
오른쪽 다운. 컷.
예. 구웠어, 구웠어. 통구이 만들었어.
방어폭이 좋은데? 아, 근데 포격 좋다.
You are the Apex Champions.
0kill이야.